얘가 문제가 이거야. G circle F의 마이너스 1에 3 이렇게 되는 거지. 그지? 그리고 더하기 그 다음에 G 마이너스 1 circle F 그리고 바깥에 마이너스 1에 3 이렇게 됩니다. 얘를 풀어줘야 돼. 얘는 어떻게 돼? 얘부터 써야지. F 마이너스 1 circle G 마이너스 1에 3 이렇게 써야지. 그 다음에 얘는 얘부터 써야 되니까 F 마이너스 1 서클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G가 되겠네. 3 이렇게 됩니다. 자, F는 이렇게 가는 거고 이렇게 가는 게 F 마이너스 1이야. 이렇게 가는 게 G 마이너스 1이지. 그지? G 마이너스 1, 3은 이렇게 가요. 아, 3은 어떻게 가냐? 요게 3이 여기 있는 거지, 얘가. 마이너스니까 이렇게 가니까 이렇게 가야 돼. 아, 그럼 얘는 1이라는 얘기야. 그러면 결과적으로 f-1에 1 그런 거지. f-1은 이렇게 가는데 1이지. 1은 어디로 가? 2로 가겠네. 이 값은 2가 됩니다. G3 그랬으니까 G3은 이렇게 가는 거지. G는. 3은 어디로 가? 1로 가. 그럼 얘는 f-1에 1 이렇게 되겠네. 그런데 요 값이 얼마야? f-를 이렇게 가니까 1이 어디로 가? 2로 가겠네. 2 더하기 2니까 정답은 4가 됩니다.